자, 오 번 문제입니다. 자, 유리가 문구점에서 천이백 원짜리 볼펜을 한 개 사려고 합니다. 자, 오십 원짜리 동전 네 개, 백 원짜리 열 개, 오백 원짜리 두 개를 가지고 있을 때 볼펜의 값을 지불하는 경우의 수를 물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오백 원짜리 두 개가 있으니까 오백 원짜리 두 개에다가 백 원짜리 두 개를 내면 되죠. 자, 오백 원짜리 두 개에다가 백 원짜리 한 개, 오십 원짜리 두 개가 가능하고, 자, 백 원짜리 없이 오십 원짜리 네 개로만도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다 썼어요. 그럼 이제 오백 원짜리를 줄여야 됩니다. 오백 원짜리 하나에다가 자, 백 원짜리가 열 개 있습니다. 그럼 백 원짜리 일곱 개 하면 되죠. 오백 원짜리 한 개에 백 원짜리 줄여입니다. 여섯 개에다가 오십 원짜리 두 개. 오백 원짜리 한 개에 백 원짜리 다섯 개, 오십 원짜리 네 개가 되죠. 자, 이제, 어, 더 줄일 수가 없어요. 오십 원짜리가 부족하니까 백 원짜리 줄일 수 없습니다. 오백 원짜리를 또 줄이셔야 됩니다. 그러면 백 원짜리 열 개에다가 오십 원짜리 네 개까지 딱 가능하죠. 따라서 세 가지, 세 가지, 한 가지, 총 일곱 가지가 답이 됩니다.